자, 이번 영상은 삼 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입니다. 상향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우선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무려 삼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추정치를 십 퍼센트 상회하는 호실적이기도 합니다. 아이티 서비스 경우에 클라우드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 늘면서 성장을 견인해 주었습니다. 사용량 증가에 따른 실적 성장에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오 년도에는 non-captive 사업 전반에 에이아이 수요 증가로 실적 성장이 지속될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생성형 에이아이 부분 서비스 매출도 한 삼천억, 거의 백 퍼센트 증강되는 그런 매출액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물류 부분은 이 분기에 부진했었던 것 이후에 매출액을 십사 퍼센트 반등하면서 어, 해상 운임 상승에 따른 운송 매출도 증가를 했습니다. 첼로스퀘어 매출도 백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다만 운임이 하반기에는 좀 좋지 않았던 부분들은, 어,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입 고객사는 만 칠천구백여 개사로서, 어, 팔십칠 퍼센트 증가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클라우드 성장으로 valuation 재평가와 물류 성장으로 인해서 안정적 실적 체력 확보로 긍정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기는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십일만 원 보고서고요. 내용은 대동소이하겠죠. 근데 여기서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프리미엄을 조금 더, 어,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에이아이 투자 재개 지연에도 불구하고 씨에스피, 엠에스피 고른 성장으로 클라우드 부분의 성장이 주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패브릭식스 같은 경우에는 스물여섯 개 관계사와 공공, 금융 부분에서 고객사를 확보를 했다고 하고요. 어, 또 생성형, 아까도 말씀드렸죠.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어, 그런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고서는 이십이만 원 보고서 마찬가지고 여기도 생성형 에이아이하고 클라우드 쪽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사만 사천 원 보고서. 자, 근데 진정한 성수기는 사 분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 보고서에서는. 자, 씨에스피에 주목을 하자라는 겁니다. 최근 생성 에이아이 솔루션 본격적으로 사용되면서 씨에스피의 큐가 확대가 되었다 라면서 네, 계속적으로, 어, 마진이 높은 상황이다라는 걸 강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솔루션 판매는 계획대로 진행 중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얘기들은 나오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운임, 물류 부분에선 향후가 좋지 않습니다. 운임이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요. 거의 바닥입니다. 그리고 물동량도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사 분기에는 조금 감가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만약 주가가 올라갔다면 사실 약간의 피크 아웃 우려는 좀 가지고 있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 잠시만요. 제가 뭐 하나를 취소해버렸네요. 네, 요 보고서고요. 여기는 이십만 원. 어, 굉장히 좀 보수적인 보고서로 보여집니다. 네, 아, 우선 물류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내년에, 어, 그리고 사 분기에 좀 모멘텀 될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네, 그걸 한번 기대해보자라는 것 같고, 시가총액의 약 사십팔 퍼센트의 순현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어, value 프로그램에 약간은 좀 기대해 볼 만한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어, 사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주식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이 삼성 에스디에스이기 때문에 요거를 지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혹은 어, 배당 재원을 늘릴 것인가, 아, 거기도 조금 관심이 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 회복하면서 과연 다시 한번 배당 금액을 올릴 것인가, 아, 이런 것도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십사만 원, 네, 어, 구월 달쯤에 한창 상승했다가요. 최근에 좀 내려갔고 실적 발표 때문에 올라왔었던 것 같은데 또 다시 떨어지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주봉상으로는 사실 네, 지금 딱 사야 되는 구간쯤에 다가왔고요. 월봉상으로 보시면은 네, 이십삼 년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사실은 올라왔다가 쭉 다시 빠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뭐 어디까지 빠질지는 뭐, 어, 상황을 좀 많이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런 상황입니다. 한창 뭐 에이아이, 뭐 클라우드 이런 걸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좀 지금은 테마가 지나가고 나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퍼포먼스를 좀 보여줘야만, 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테마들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에스 지수사, 지주사로서는 사실 큰 메리트는 없습니다. 뭐 주주환원 정책을 크게 하는 회사도 아니고 하니까. 네, 그래서 지금 뭐 지주사도 대부분이 뭐 좋진 않습니다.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뭐 엘지 같은 경우에도 네, 뭐 크게 좋지 않습니다. 이거 외에도 뭐 한화 자체도 뭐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지주사들이 다시 한번 어, 모멘텀들을 찾게 되는 시기가 오긴 할 텐데 그게 지금은 당장은 아니다. 음, 그리고 올해 초에 value 프로그램으로 좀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애매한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SOOP입니다. 아, 굉장히 좀 문제가 좀 최근에 많이 대두가 있는 그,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한번 보시면은 지금, 어, 영업이, 영업 수익이니까 매출이죠. 이게 천백억 정도에 달하고 있는 회사이고 영업이익은 한 이백삼십억 정도, 어, 지금 찍혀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컨셉은 하회고요. 플랫폼 서비스와 광고 모두, 어, 고성장을 하고 있고, 음, 비용에서는 일회성 대손상각비가 육십억 정도 반영되었다고 하고요. 미적용 시 영업이익은 삼백억 수준이라고 합니다. 어, 지급 수수료는 파리올림픽 중계 취득권으로 증가했고 글로벌 서비스에 따라서 회선 사용료 증가도 좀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랫폼 서비스 매출은 동사의 경쟁력과 산업의 성장이 동시에 작동해서 고성장 지속을 전망하고 있으며 콘텐츠형 광고도 높은 몰입도와 효율로 광고 산업 성장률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후에 해외 그리드 시스템 적용 및, 어, 정식 론칭 계획과 지스타를 통해서 에이아이 프로젝트 및 로드맵 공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보고서는 십오만 원 보고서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 이제 트래픽 관찰을 좀 해보자. 시월 이후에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십일월 지스타 참석 주목도가 좀 있다. 이렇게 하면서 로드맵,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비제이들에게 기대하면서, 아, 기대라기보다는 좀 의존을 하는 거에 좀 가깝죠. 의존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라서 과연 이제 올바른 성장이 가능할 것인가, 비제이 한 명 한 명에게 좀 휘둘리는 그런 사업인가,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약간 리스크 차원으로 약간 엔터 사업과 비슷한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올해 연간으로 봤었을 때는 매출액과 수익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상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발로란트, 그다음에 버추얼 스트리머들이 이적해 오면서 네, 팔월부터 괜찮았다. 아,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는 또 글로벌로 이제 확장을 하려고 한다. 네, 그렇게 얘기들을 해주고 있고 십사만 원 보고서, 어, 그리고 광고 성수기 효과, 네, 그리고 십사만 원 하향 보고서가, 어, 나온 상황입니다. 음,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애매합니다. 또 한번 볼까요? 자, 아프리카 비제이들의 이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사실 좀 많이 낙폭할 줄 알았는데 또 일부의 일탈이라고 보는 건지 네, 시장에서는 약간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내려올 때만 하더라도 이게 과연 올라갈까 올라갈까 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뭐 반등 찍고 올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여기서 반등 나왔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네, 뭐 사건이 일단락 된 부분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일조 천억 정도 되는 회사이고, 어, 대부분 이제 좀 좋은 방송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아닌 부분들도 좀 있기 때문에 특히 엑셀 방송 이런 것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우리가 지양해야 되는, 어, 상황인데 글쎄요. 음, 저평가. 여기가 왜 이 뉴스 왜 나오죠? 아, 여기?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이 회사를 엔터사로 볼 건지 광고회사로 봐야 되는 건지 플랫폼 회사로 봐야 되는 건지. 물론 이제 플랫폼 회사의 형태를 띠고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 광고 수익료로 좀 먹고 사는 그런 경향이 또 있고 또 일부 비제이들의 이 별풍선 구매 이런 것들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스트리머들의 아이피를 대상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돌 팬들이 뭐 굿즈를 사는 것만처럼, 네, 좀 버벅였는데, 네, 굿즈를 사는 거 많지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엔터사인지, 그래서 엔터사라면 당연히 아이돌들이 문제를 발생을 일으켰었을 때 주가가 많이 빠지죠. 어, 큐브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 지금 아이들의 전소연, 어, 씨가 지금 재계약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어, 주가가 하루에 뭐 오 퍼센트 넘게 뭐 빠지고 뭐 이런 걸 봤었을 때, 아, 여기를 그러면 아이피로 봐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뭐 최근에 있어서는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저는 네, 수-, 수배는 관심이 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안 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는데요. 자, 마지막 종목, 어, 광고사라면 이 기업이죠. 제일기획입니다. 자, 제일기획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사천이백억대, 영업이익은 구백오십억대 기대치 부합했고요. 본업이 부진했다. 보수적인 마케팅 정책에도 역대 최대 이익을 갱신했고 전년 대비 낮은 기-, 기저효과로 인해서 국내도 십 퍼센트, 중남미, 뭐 중동, 북미, 서남아시아들이 십 퍼센트 이상씩 네, 성장을 했습니다. 또 디지털 광고와 비티엘 물량이 각각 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신규 대행 물량 확보를 위한 선제적 인력 충원으로는 인건비가 십이 퍼센트 올랐지만 삼 분기 높은 이익 부담에도 이 퍼센트 성장에 그쳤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컨퍼런스 콜에서는 광고업은 회복 초입 구간에 진입했다고 언급을 했고요. 상대적으로 늘 보수적인 톤을 유지했던 동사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산업 변화로 해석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스케어와 건강식품, 패션 업종에서 마케팅 예산을 소극적으로 집행을 했다면 집행 규모를 점차 확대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었고, 어, 배당 성향 육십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칠 점 이 퍼센트 배당 기대 수익률이 있고 자사주 활용 방안도 뭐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두 번째 보고서 보시면 이만 이천오백 원 보고서고요. 어, 일단 성장이 지속되고 있지만 인력 투자를 동반해서 뭐 기대에 못 미친다 이런 얘기들 해주고 있고 지금 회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조금은 내비치는 것 같아요. 어, 올해와 유사하기 때문에 비결 변동성이 뭐 전망을 결정할 것이다. 확실한 성장은 그렇지만, 어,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 외형 성장이 나오네. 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뭐 십일월, 십이월 두 달 안에 이제 배당을 만약 먹을 거면 이제 배당을 어떤 걸 먹을 건지 결정을 좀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배당주에 대한 차익 실현으로 빨리 매도할 종목들은 이미 투자가 끝났었어야 하지만 우선 제일기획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지금 연간 계속적으로 뭐 고점도 아니고 저점도 아니고 연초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음, 배당이 천백 원 이상 줄 것 같단 말이죠. 네, 요거는 여러분이 한번 잘 고민해 보십시오. 음. 뭐 이번 실적은 괜찮았지만 사 분기에 뭐 성장이 일어나진 않을 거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생각 잘 한번 해보시고요. 뭐 주가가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한화솔루션도 한 팔백 원 정도 주는 것 같으니까 음, 뭐 여기를 투자할지 혹은 이제 아싸리 한 세 배, 세 배, 네 배, 네 배 정도 되는 엘지를 살지. 네 배면 천 원이니까 아까 거기가 천 원, 천백 원이니까 사천사백 원. 그러니까 여기서 한 천 원 정도의 더 이득을 볼 정도로 살 것인가. 지주회사니까 배당을. 네, 뭐 그런 거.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만약 삼성 에스디에스를 산다면, 그죠? 만약에 산다면 배당과 어느 정도 차익 실현과 생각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 같이 곁들여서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아니면 안정적인 뭐 삼성전자를 어, 우선주를 산다든가 뭐 이런 방법들도 있으니까 네, 많은 고민, 어, 해보셔야 하지 않을까. 여기도 한 세 배 차이니까 네, 여기 백오십 원. 만약 이럴 거면 근데 사실 제일기획을 사는 게 낫겠죠. 저기도 분기 배당이니까. 아, 그쵸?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어, 많은 고민 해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뭐 엘지전자 우선주도 좀 괜찮아 보여요. 배당치 이만큼 주나요? 천오백 원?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에요? 글쎄요. 어떻게 저렇게 준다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밸류업. 어, 글쎄요. 최소 천 원, 올해부터 시작한, 아, 올해부터는 천 원을 주는군요. 기본적으로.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은 여기가 낫지 않나요?
엘지전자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는 어쨌든 그 개별 사업도 있지만은 그 지주회사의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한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여기 뭐 한 천백 원 이 점 오 배라고 한다면은 이천 원, 이천 원, 천백 원, 천백 원, 천백 원, 얘 천 원 찍어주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을 좀만 걷어도 되는 거잖아요. 천 원 준다고 치고, 그러니까 여기랑 똑같이 준다고 하면 이 점 오 배니까, 그쵸? 그럼 주가로는 한 천오백 원만 더 높게 받아도 그거 받는 거랑 비슷하니까 천오백 원이면은 이거 무난하게 그냥 오만 오천 원에 고점에 판다고 치더라도 사실 그때까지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엘지전자 뭐 망할 회사도 아닌데. 네. 아마 이번 보고서 올리는 기간에 보시면 아마 엘지전자에 대한 보고서가 있을 겁니다. 그걸 한 번 더 시청해 보시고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사 분기에 외형성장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제일기획의 배당금을 과연 먹으려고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엘지전자 우선주를 좀 장기적으로 모아간다는 느낌으로다가 네, 뭐 같은 금액만큼은 일단 요, 올해 어, 연초, 연말에 투자하고 또 내년 연초에 또 더 투자를 해서 내년에 이제 매도하는 그 방향성을 가져가실지는 어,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뭐, 네, 뭐 삼성전자보다 낫지 않나. 어쨌든 천 원이 보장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그럼 사실 뭐 작년이나 재작년보다 연초가보다 높아야 되는 게 맞는데, 그쵸? 지금 되게 애매하거든요. 네. 그 저는 근데 뭐 엄청 바닥이라고, 뭐 바닥이라 보진 않습니다만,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선 사봐도 괜찮지 않나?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어, 이번 보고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